안녕하세요. 오다타로입니다. 오늘은 속마음이 궁금한 그 사람과 나의 연결고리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성향인지 한번 알아보고요. 그리고 내가 몰랐던 내 속에 내재된 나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고요. 이 둘이 어떻게 해서 연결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5장씩 6세트를 만들었습니다. 제가 셋을 셀 동안 6가지 세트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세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그럼 다 선택하셨죠? 예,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세트부터 한번 볼게요. 자, 이쪽이 그 사람의 성향, 이쪽이 지금 질문하시는 분의 성향, 그리고 그 연결고리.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자, 그 사람의 성향을 좀 보면은, 예, 밖에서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좋아하고 활동적인 성격이고, 그리고 그걸 통해서 자기 이속을 잘 챙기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술 마시고 막 사람 만난다고 많이 돌아다니는데 사실은 별거 없는 사람도 있잖아요. 이분은 그런 성격이 아니에요. 예, 이분은 자기 내실 단단한 성격이고, 그리고 사랑을 할 때도 굉장히 적극적일 거고, 그리고 외부로 이렇게 나가는 외부 활동이 많은, 데이트도 자주 하고 그런 성향입니다. 그리고 질문자님의 성향을 보면은 우선 지금 질문자님이 그 사람과 굉장히 멀리 가는 것도 한번 고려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분과 먼 미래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계시고요. 그건 다분히 그리고 여러 번 다른 사람을 만난 경험에 의해서 내가 봤을 때 저 사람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 판단은 틀리지 않은 것 같고요. 여러분이 고민하신 만큼 이 사람은 괜찮은 사람이 맞습니다. 그러면은 두 분이 연결고리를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제가 볼 때는 분명히 이분이 밖에서 하는 취미활동이 있을 거예요. 외부에서 하는 취미활동. 운동일 수도 있고, 그게 등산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겨울철에 스키를 타러 간다든지, 그 취미를 한번 일치시켜 보세요. 그 취미를 한번 배우고 그 사람과 함께 나눠보세요. 그러면은 그분은 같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당신에게 분명히 마음을 열 겁니다. 이분은 같은 취미를 한번 찾아보시라고 이야기 드립니다. 두 번째 세트 선택하신 분 보겠습니다. 이쪽이 그 사람의 성향, 그리고 이쪽이 질문하시는 분의 성향, 그리고 이 가운데 카드가 이 두 사람을 연결하는 연결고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선 그 사람의 성향을 좀 보자면요. 이 사람은 굉장히 권위 있는 사람입니다. 권위 있는 사람이고, 그리고 돈 욕심이 많은 사람이에요. 돈 욕심이 확실한 사람입니다. 가오잡기 좋아하는 사람이죠. 그리고 아마 연애를 하실 때도 이분이 굉장히 주도적으로 하려고 할 겁니다. 예, 그리고 질문자분의 성향을 보자면은 이때까지 사랑이 뭔가 잘 안 됐어요. 그 이유가 뭐냐고 본다면은 독선적인 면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사람을 사귀면은 그 사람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바꾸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사실은 두 분의 성향이 비슷합니다. 그 사람의 성향과 질문자분의 성향. 자, 비슷한 성향인데 게다가 이 접전도 사실은 굉장히 세게 나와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두 분의 경우에는 우선 아주 가볍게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가볍게 시작을 하셔가지고 저 사람이 원하는 거, 내가 원하는 거, 그걸 서로 계속 조율하는 과정이 필요해요. 처음에는 아주 가볍게 시작을 해가지고 서서히 발전시켜 나간다고 생각을 하세요. 이 두 분은 빠르게 사랑을 하면은 부딪힙니다. 그 부딪힘을 최소한 완화시켜야 돼요. 이거 질문자분이 하셔야 될 몫인 것 같은데, 몇 번의 대화 속에서도 이 남자의 패턴, 대화 패턴이라든지 행동 패턴을 파악하시고, 이 사람의 행동 패턴을 파악하시고 그 부분을 맞춰주기 위해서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안 됩니다. 둘 중에 한 분이 하셔야 돼요. 근데 왜 제가 질문자분께 하라고 하냐면은 지금 질문자분이 먼저 마음이 가 있어요. 그래서 질문자분이 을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 관계는 상대방의 그걸 맞춰주는 거, 그리고 그 상대방에게도 의사표시를 확실히 해서 이 상대방도 나에게 어느 정도 맞춰주게 만드는 거, 그런 조율. 그게 안 되면 힘듭니다. 자, 세 번째 분은요. 자, 이쪽이 그 사람의 성향, 이쪽 라인이 질문자의 내재된 성향, 그리고 두 사람이 어떻게 하면 연결고리를 합칠 수 있을까요? 우선 그 사람의 성향을 조금 이야기하자면은 이분은 여성분이나 이런 걸 많이 만날 거예요. 그런데 쉽게 쉽게 본심을 드러내지 않고 진심을 전달하지는 않는 사람입니다. 아마 만나는 건 굉장히 쉬울 거예요, 이분께는. 접근해서 다가가서 뭐 술 한잔 할까요? 이렇게 해도 금방 같이 술 한잔하고 자리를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마음을 열기는 굉장히 힘든 사람입니다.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친절하신 분이고 사랑을 하실 때 굉장히 헌신적으로 하시는 분이에요. 누군가를 좋아하게 되시면은 사실은 친구든 뭐든 신경 안 하고 딱 그 사랑에 집중하시는 그런 성향 같아요. 그래서 이건 뭐 연결고리도 필요 없이 쉽게 만날 수 있고 어렵지 않게 그냥 다가가서 편안하게 그냥 술 한잔 할까? 커피 한잔 할까? 이렇게 해도 만날 수 있는 사이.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남자가 마음을 쉽게 안 여는 거예요. 질문자분은 굉장히 잘할 건데 전형적으로 갑을의 관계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만나면서 여성분께서 마음을 여는 법을 가르치셔야 돼요. 하나를 보여주면 하나를 받는다는 생각을 하세요. 그게 서로 주고받는 개념의 계산법이 아니고 이분의 닫힌 마음을 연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저 즐기기만 하는 사람을 사람에게 본심으로 대하는 법을 가르친다는 생각으로 만나셔야 돼요. 조금 피곤하실 수가 있어요. 대신 만남 자체는 굉장히 쉽게 이루어집니다. 한마디로 이분은 가르치시면서 만나셔야 돼요. 자, 네 번째 분 보겠습니다. 이쪽이 그 사람의 성향, 이쪽이 지금 질문하시는 분의 성향, 그리고 연결고리가 뭘까요? 우선 그 사람의 성향을 좀 보자면은 이분은 다방면의 능력이 있는 사람인데 문제는 철이 없어요. 굉장히 철이 없어요. 능력이 많고 철이 없다 하면 사회적 지위가 올라가고 돈을 벌어도 주변에서 보기에는 불안한 사람. 근데 자기 자신은 항상 즐거워요. 왜? 철이 없으니까. 항상 뭔가 새롭게 시도하고 싶다, 하고 싶다, 뭐 이런 게 많은 사람. 하지만 이 사람 뚜렷한 계획이나 뭐 없이 시도하는 사람. 근데 왜? 자기가 기본적으로 가진 재주가 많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래서 시행착오도 생각보다 많은 사람이에요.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진짜 사랑에 올인하시는 분이고, 그리고 진짜 사랑에 올인하시는 분이고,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을 나에 맞게 바꾸려고 굉장히 노력하시는 분이에요. 사실 이 두 분이 만나면은 여성분이 갑이 되기 전까지는 굉장히 복장이 터질 거고, 갑이 되고 나서부터는 이분이 굉장히 피곤해지는 상황, 그런 관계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카드가 이야기하는 이 두 분의 가장 쉬운 연결고리는 이분이 헤어졌을 때예요. 근데 뭐 지금 이 사람이 헤어지거나 그런 때가 아니라고 하면은 언제냐면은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이 사람이 원체 철이 없고 뭔가 시도하는 게 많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준비 없이 자기가 가진 능력만 믿고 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금방 벽에 부딪히고 어려우면 빠지게 됩니다. 그럴 때를 노리세요. 틈은 그 틈입니다. 그때 믿음을 주세요. 용기를 북돋아 주고요. 넌 할 수 있어.
넌 능력이 많아. 네가 능력이 많은 걸 내가 알고 있어. 이런 식으로. 지금 실망하지 마. 잘 될 거야. 그러면은 이 사람 굉장히 빠르게 넘어올 겁니다. 자, 다섯 번째 세트 보겠습니다. 이게 그 사람의 성향, 그리고 이게 여러분께 내재된 성향, 그리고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 이 남성분의 성향이 이리저리 꿈이 많으세요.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갈피를 못 잡는 그런 지금 성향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것저것 일을 많이 벌려요. 일을 많이 벌려서 자기 스스로를 피곤하게 만드는 그런 성향입니다. 그에 반해서 질문하신 분의 이렇게 성향을 보면은 소위 말하는 강하신 분이네요. 어디 가서 말싸움에 안 지고, 그리고 흐지부지한 거 싫어하시고 그런 분이시네요. 그럼 그런 분께서 이런 분을 만난다? 무조건 안아주셔야 돼요. 이 사람이 뭘 한다 그러면은 아유 그래, 속에서는 열불이 끓더라도 받아주는 마음으로 그래 한번 해봐, 괜찮아, 이런 식으로. 그리고 그게 잘못된 길로 간다 그러면은 조정해 주시고. 그러니까 이분 일을 곧잘 벌리실 거예요. 그럴 때 일 벌릴 때 그냥 다가가세요. 이 사람이 일을 시작하거나 이럴 때 다가가서 칭찬해주고. 그리고 이분은 만나면은 내가 애 하나 키운다라는 생각으로 만나셔야 될 거예요. 그러면은 언제 만나느냐? 이 사람이 일을 시작할 때 그냥 그때 만나서 옆에서 계속 챙겨주세요. 그 일이 되는 것처럼. 왜? 이 사람 일을 벌리자마자 피곤할 사람이거든. 그러면은 이 사람은 당신을 굉장히 고맙게 생각할 겁니다. 그렇게 시작하시면 돼요. 자, 여섯 번째 세트 보겠습니다. 이쪽이 그 사람의 성향, 이쪽이 질문자분의 내재된 성향, 그리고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우선 이분은 굉장히 재밌는 분이네요. 성향이 굉장히 자유로운 분이에요. 자유롭고 옆에서 보면은 그런 생각이 들 거예요. 저 사람이 수익이 어디서 나지? 어디서 나길래 저렇게 여행을 다니지? 어디서 돈이 생겨서 저런 걸 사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 이분의 내적으로 들어가 보면은 이분은 굉장히 자기 컨트롤을 잘 하시는 분이에요. 말 그대로 일할 때 일하고 놀 때 놀고 이런 걸 아주 잘 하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사랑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사랑을 할 때 이분은 생각보다 상대방을 소위 말하면 풀어줘야 할 때는 굉장히 풀어주고, 또 이렇게 챙기고 보듬어 할 때는 굉장히 그걸 잘하는 그런 성격이에요. 자, 그리고 질문자분은 생각보다 이성적이고 안정적인 걸 원하세요. 그러면은 자유로움을 원하는 사람과 안정을 원하는 사람, 이 둘을, 자, 그럼 어떻게 만나야 되느냐?
사소한 실수를 노리세요. 이분은 놀기도 좋아하고 일하기도 좋아하는, 그거를 균형을 잘 맞추는 사람이라 하지만 여기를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항상 구멍이, 자그마한 구멍들이 존재할 수밖에 없어요. 이 자그마한 구멍들이 뭐 이분의 삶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는 않은데 굉장히 찝찝한 것들이에요. 우리 괜히 그런 날 있잖아요. 사실 주민등록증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쓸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근데 뭐 집에 한번 놔두고 오면은 굉장히 찝찝할 때 있잖아요. 딱 그런 식이에요. 그런 부분이 있을 때 채워주세요. 이 사람이 외근을 나간다? 아니면 여행을 간다 이랬을 때 뭐 서류가 한두 개 빠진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일이 있을 때를 알고 그 틈을 채워 들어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께 아, 내가 자유롭게 활동을 해도 나의 이 사람은 항상 그 자리에 있구나. 내가 자유롭게 밖에 돌아다녀도 이 사람은 자리를 안정적으로 지키고 있구나라는 그런 인상을 남기셔야 돼요. 이분은 왜 그 두 가지 성향 모두 가지고 싶어하는 사람이에요. 이분이 만드는 사소한 구멍을 차곡차곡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그렇게 다가가시면 돼요. 자, 이렇게 오늘은 속마음이 궁금한 그 사람과 나의 연결고리란 주제를 가지고 카드를 한번 읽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주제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오다타로였습니다.